보다 첨단 산업인데 그건 대만이 확대하기로 했다. 여러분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참고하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정보동 거가 있고요. 워싱턴 선언은 이렇게 이제 확장 억제를 확고히 공약을 했고 확장 억제와 공동 기획 실행을 구체화했고 한국의 역할을 확대했고 소통과 협의를 강화하고 한인 이주 120주년을 맞아서 그동안 미국 사회 확대 진출한 한인들이 한미 우애의 가교 역할을 해왔다. 이 얘기는 뭐 하는 거예요? 미국 너희 사회를 움직이는 많은 사람들이 우리 한국인들이야. 한국인들이 너희를 위해서도 이 거짓 무장 세력에 의해 무너지지 않도록 우리 힘을 합쳐서 용감하게 싸워야 된다. 뭐 동맹은 정의로우며 평화의 동맹이고 번영의 동맹이다. 뭐 이렇게 끝을 하면 오국 체제일 수도 있다. 이런 화두를 던지면서 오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머리 긁으셔?
계속 탑을 치잖아. 탑을 치잖아. 계속 밑에 치는 게 아니라 홀리 탑을 치잖아. 이 떨어지고 가만히 있어야지. 핸드폰 꼭만 끝까지 찾아봐. 응.